학생들에게 시험을 냈어요. 애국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써라. 누가 썼어요? 박정희만 썼지. 그리고 그런 박정희가 아, 형 박상희가 대구폭동에 죽는 바람에 이재봉 목사, 오늘날도 좌파 있죠? 그 당시도 됐어요. 이재봉 목사가 포섭해서 이름만 올려놓은 거예요. 그거를 이승만 박사가 살려줬습니다. 그 이후로 계속 세 번 더 이상 살려줍니다. 키운 분입니다. 그래서 결국 마지막으로 이것도 이승만 박사가 국군묘지로 만들었는데 이승만 박사님 돌아오시니까 이승만 박사를 모시기 위해서 국립묘지로 바꾼 거예요. 박정희 대통령이. 이런 모든 사실들이 다 제가 강의하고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좌파들하고 싸우고 우리 청년들과 국민들을 각성시키고, 마지막으로 북폭 얘기 많이 하죠. 북폭을 미국이 아무리 하려도 대한민국 누가 파트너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걸 누가 해요? 조원진 후보밖에 없습니다. 그걸 할 수 있는 이 리더십, 외교 능력과 이 정체성을 가진 분은 없습니다. 여러분, 북한의 친구는 우리의 적이고요. 북한의 적은 우리의 친구입니다. 이 엠정부가 북한의 친구니까 우리의 적이고 미국의 적입니다. 어떻게 미국이 자기 적과 함께 적을 쳐요? 그러니까 조원진 후보만이 대한민국 정체성과 자유시장 경제를 가지고 핵을 드러내고 북한 정권을 무너뜨리고 할 수 있는 유일한 지도자입니다. 확신을 가지고 나가시기 바랍니다.